안녕하세요, 김 선생님.
예, 안녕하세요.
네, 오늘은 교통사고 골절 관련 궁금한 게 있어서요.
예, 어떤 게 궁금하신데요?
교통사고로 골절 진단을 받으셨는데요.
예.
자동차 보험 외에 개인 보험으로도 보험금을 받을 수 있는 게 있나요?
당연히 개인적으로 가입하신 보험이 있다면은 받을 수 있죠. 거기에는 일반적으로 입원 일당비, 골절진단금, 골절에 대한 수술을 했다면 수술진단금 이런 것도 청구해서 받을 수 있어요. 뭐 제출하실 서류는 진단서, 입퇴원 확인서, 수술 확인서 뭐 그 정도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럼 얼마 전에 문의하신 분 사연인데요. 6, 7년 전에 사고였는데 교통사고 합의는 하셨고 개인보험에서는 따로 후유장해를 신청하지 않으셨다고 해요.
예.
그럼 이런 경우에는 지금이라도 신청하면은 후유장해 보험금을 받을 수 있나요?
원칙적으로 이제 그 당시에 후유장애 진단 평가를 받지 않고 후유장애 진단서 발급받은 게 없다면, 이제 후유장애에 대한 그 청구 시작이 된 게 없기 때문에 지금에서도 해당되는 상병명이라면은 후유장애 평가를 받아서 후유장애 진단서 제출하시면, 후유장애 보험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. 개인 보험에서요. 예.
말씀 중에 해당되는 상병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대표적인 상병명은 뭐가 있나요?
예. 대표적인 상병명에는 척추 압박골절이 있고요. 척추 압박골절 같은 경우는 시간이 지나면서 그 찌그러진 척추가 더 이렇게 좀 주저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사고 당시에 그분께서 척추 압박골절이 발생했는데 후유장애 진단서를 발급 안 받았다면 지금에서라도 평가해서 후유장애 발급 받아가지고 후유장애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는 거예요.
그렇군요. 소멸시효라는 게 있는데 7년 전인데도 가능하네요.
아, 그럼요. 왜냐하면은 소멸시효라는 거는 원래 보험금 청구권 소멸시효라고 해서 3년인데 이분은 그 7년 전에 사고라고 해도 그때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는 후유장애 진단서를 발급받지 않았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개인 보험에서 적용되는 후유장애인지 모르고 그냥 지내오다가 7년이 지난 시점에 이제 이게 개인 보험에 청구할 수 있는 후유장애라는 걸 알게 된 거잖아요. 그래서 그 안 시점에 후유장애 진단서를 발급하면 그 발급된 날짜가 후유장애 청구할 수 있는 소멸시효 시작점이 된 거예요. 그래서 발급 일자부터 3년 안에만 후유장애 그 진단서를 제출하셔서 보험금 청구를 하셔서 받으면 되는 거죠.
개인보험 후유장애 평가를 받으면 받을 수 있다는 건데 교통사고하고 개인보험의 후유장애 평가의 그 차이점은 뭔가요?
예, 예. 교통사고는 우선 배상의학적인 평가라고 해가지고 제가 뭐 이렇게 팔을 다쳤다, 당사자가 팔을 다쳤다 그러면은 골절이 돼서 팔을 못 쓰잖아요. 근데 당사자 직업이 예를 들어서 뭐 미용사예요. 그러면은 팔을 못 쓰면은 아예 직업을 종사할 수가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노동 능력이라고 해서 내가 팔을 못 쓰게 돼서 감소된 노동 능력을 직업계수라던가 직업 특성이라던가 그런 부분을 감안해가지고 노동능력 상실률 그걸 평가하는 건데, 그 평가하는 기준이 되는 거를 바로 맥브라이드식 평가 방법이라고 하고요. 개인보험에서 적용되는 후유장애는 본인이 든 보험 약관 맨 마지막을 보면 그 장애분류표라고 있어요. 그러면 거기에 직업이라던가 뭐 통증 그런 거 전혀 배제하고 팔이 얼마 움직일 때, 손가락이 얼마나 움직일 때 그런 기준으로 해서 그냥 장애 지급률이 정해져 있거든요. 그 지급률 기준에 따라서만 지급을 해요. 그걸 AMA 평가라고 해요. 그렇기 때문에 대표적으로 가장 많이 적용되는 게 맥브라이드 방식과 그 다음에 AMA 방식이 있는데, 평가 기준이라든가 보상하는 체계 시스템이 전혀 틀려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혼동해가지고 적용하시면 안 되고, 받을 내용들이라든가 적용될 보상 항목들에 대해서 구분해서 좀 알아보신 다음에 어떤 걸 적용하고 어떤 걸 적용하지 말아야 될지 이런 걸 좀 살펴보셔야 됩니다.
그렇다면은 마지막으로 경미한 골절이라면은 교통사고 합의금으로 받을 수 있는 항목에는 무엇이 있는지 알려주시겠어요?
경미한 교통사고의 경우도 이제 받을 부분들을 얘기하자면은 우선은 교통사고 합의금으로 위자료가 있고요. 입원하면 휴업손해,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본인이 이제 합의를 좀 빨리 하려고 해요. 근데 향후에 한두 달 정도 치료를 더 요할 것 같아요. 그러면 주치의한테 진단서에다가 제가 뭐 한두 달, 세 달 이렇게 통원 치료 더 받아야 된다, 그런 내용들을 기재를 해달라 그러세요. 그래서 그 부분을 갖고 보험사하고 추가적으로 향후 치료비에 대한 부분을 정당하게 보상 청구할 수 있어요. 대표적으로 그렇게 되고요. 개인 보험에서는 본인이 가입한 보험증권에 입원 일당비, 골절진단금 그런 부분도 맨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진단서라던가 입퇴원확인서 내셔서 청구해서 받으시면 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도 유익한 정보 주셔서 감사하고요.
예.
다음번에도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와 주세요, 김손사님.
예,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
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